오늘따라 애국가 3절이 딱 생각나네요. 가을하늘 공활한데 높고 구름 없이 <laughs> 바람소리 불면하면 우리 기상일세.
빨리 올려.
뭘 먹어요? 빨리 먹어. 야, 짬뽕 김치가 들어가 있네요. 야, 근데 나 분명히 아침에 냈었는데 왜 튀어있지? <laughs> 이따 회의를 가야 돼갖고 내가. 네, 지금 저는 또 공정회의가 있어서 <laughs> 세종시 왜 왔냐면 사실 먼 데는 저희가 안 오거든요. 근데 거래처인 그 하우스 팩토리라고 아주 엄청 큰 회사가 있습니다. 그쪽에서 부탁을 해서 왔습니다. 맑고 좋은 현장에 왔으니까 또 좋은 마음으로 임해야 되겠죠. 갈게요. 가는데 발이 안 떨어지니까. 파이팅! <laughs> 하는 거예요. 갈게요. 동호야, 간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레미콘 타설을 하고 이제 벽체가 이제 올라가면서 집이 지어지는 거죠. 이제 색깔별로 맞춰서 이제 전기, 통신, 보일러 이제 각종 그 배관들, 그다음에 이제 CCTV 밑작업을 먼저 하는 겁니다. 오늘 한 4시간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 양이 좀 있어갖고
오늘 뭐 안 되면 여기서 같이 죽어야죠 뭐. 오늘을 이후로 못 볼 수도 있어요.
들어갈 위치마다 분전반이고 통신함이고 이제 표시를 좀 해놓고.
그냥 바로 옆에
아까 적어놓은 게 있었는데.
이거는 전기차 충전기 할 때.
요거는 이제 하얀색은 이제 주방의 메인실.
그냥 20에 빼놓으면 그냥 올라. 이제 점점 말이 없어질 거예요. 힘들어서.
이게 안 묶어주면은 레미콘에 이렇게 막 밀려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은 배관이 꺾이거나 이제 망가지겠죠. 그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묶는 거예요. 바짝바짝.
레미콘 타설할 때 여기 이제 시멘트가 들어가니까 이제 요걸 이제 테이프로 막아야죠. 이 배관은 다 잘릴 거예요. 이만큼은 다 잘리고 이제 여기서 다시 후레쉬볼, 목조 배관할 때 후레쉬볼 공사하죠. 그거 이제 다 잘리고 후레쉬볼로 이제 공사를 할 거예요. 이물질 들어가지 말라고 막는 거예요. 여기 지금 분전반 보시면 여기 벽체가 이렇게 14전 정도 되네요. 이제 나중에 이렇게 벽이 14전에 이제 쓸 거예요. 그러면은 저희가 이거는 분전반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지금 가운데다가 빼놨는데, 다른 이제 콘센트나 이제 통신이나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요 끝에쯤에다가 이렇게 끝에쯤에다가 이렇게 빼놓으시면은 목수분들이 상을 걸 때 이 파이프가 걸리게 되면은 아주 힘들어 하셔요. 벽체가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14전. 이 벽선 끝으로 나중에 이제 레미콘 타설을 하고 나서 이렇게 붙을 거예요. 파이프를 이 가운데다 빼놓으면은 이 목수분들이 굉장히 싫어하셔. 왜냐면은 여기를 다 파야 하기 때문에. 안 그러면 이걸 파이프를 접고 그냥 하시는 분들도 있어. 그러니까 여기 끝에, 요 끝에 정도에 맞춰 주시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나와 갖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춰 주셔야지 서로 일하는데 불편함 없도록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웬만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안 하시는 분 그냥 막 빼놓고 가시는 분들이 있어서 굉장히 싫어하셔, 이 목수분들이. 요거는 이렇게 나중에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은 참고를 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예, 이제 점검만 한번 도면 보고 점검만 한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원래는 이 바닥 배관을 하게 되면은 메인 배관하고 통신 메인하고 이제 전열 배관만 하거든. 근데 우리는 목조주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나중에 천장도 고도 높고 그러니까 바닥으로 전등 배관을 해요. 그게 장점이 뭐냐면은 전원선이 있으니까 그 어디가 이제 문제가 생겨도 그 하자 보수 보기가 쉽게. 그러니까 아, 여기가 등이 이 등이 문제구나, 이 방 라인이 문제구나, 이거를 금방 찾을 수 있게 일부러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지금 까만 걸로 돼 있는 데가 다 스위치 배관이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스위치 이렇게 다 연동이 되게 그 전원선이 다 들어가게 해요. 위로 작업하지 않게. 왜냐면 위로 작업하면은 요즘에 후레쉬볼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배관이 너무 많더라고. 그래갖고 저희들은 요즘에 이렇게 시공을 하기로 이제, 그러니까 장점이 하여튼 하자 보수가 보기 쉽다. 단점은 일이 많다. <laughs> 장점이 많아서 아무래도 위로 배관 질환하는 거 최대한 이제 안 보이게 하려고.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슬라브 바닥으로 까는 거예요. 오늘 뭐 작업은 잘 끝난 것 같네요. 아, 아까 우리 이사님 <laughs> 오셨다가 가시는 바람에 <laughs> 어쩔 수 없이 한 차로 그냥 복귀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아, 오늘 영어 팀장이 <laughs> <laughs> 자기 차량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 자, 오늘 작업을 안전하게 마쳤고요. 저희는 이제 양평으로 복귀 바로 합니다. 고고씨!
오씨!
가시죠.
너무 힘들고 더워서 오늘 뒤에 타고 가려고요. 다음에 봐요.